뜨거운 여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바다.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곳. 오늘은 이곳에서 통영의 여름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담아보려 합니다. 통영 수륙해수욕장. 여름휴가의 묘미는 역시 바다. 많은 사람들이 시원한 바다를 즐기고 있습니다. 바닷가의 에너지를 그대로 담은 친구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륙해수욕장의 매력을 알려주세요.
어, 여기 너무 시원하고 사람들도 많아서 다 보기 좋고 통영에 이런 해수욕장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맨날 닭꼬치 파는데 진짜 엄청 맛있고요. 소금구이가 제일 맛있고요. 그리고 여기 빠질 때 무조건 튜브에 앉아서 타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몸 좋은 오빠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매력이 넘치는 학생의 인터뷰였습니다. 이번엔 바다보다 반짝이는 커플을 만났습니다.
아, 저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오셨어요?
네네네.
통영 수륙해수욕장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휴가 어디로 갈까 하다가 이제 통영 가자 해서 바다 들어가서 놀까 하다가 이제 찾아보니까 여기여가지고.
예. 아, 그렇게 해서 오신 거예요?
아, 네.
바다는 또 부산도 있고 또 다른 지역도 있을 건데 통영 여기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네. 자주 갈 수 있으니까요, 대구에서.
아, 자주 가실 수 있고요.
네, 좀, 좀 색다른 데 없나 이러다가. 네.
아, 색다른군요. 한번 통영 수륙해수욕장에 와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십니까?
어, 우선 일반적으로 딴 데보다 좀 깨끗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물이 깨끗하고요.
네네네. 그 주변 환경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주변 환경이 좋고요. 아, 그럼 또 혹시 주변에 또 이렇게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내년에도 또 찾아주시고요.
네.
또 이렇게 즐거운 데이트 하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맑고 투명한 바다. 직접 보면 더 놀랍습니다. 이번엔 여름 바다를 제대로 즐기고 있는 청년들을 만났습니다.
여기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어, 창원에서요? 처음 와보신가요, 혹시? 어, 통영 수륙해수욕장 어떠신가요? <laughs> 좋아요. 네. 물 진짜 깨끗하죠? 네, 생각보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바다에서 만난 청춘들, 부럽다 부러워.
이번에는 통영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행객입니다.
My name is Francesca. I'm here with my daughter since three days. Uh, I think that Tongyeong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places we visited in the, mm, in our life, and we traveled a lot around the world. We've been in Japan, we've been in Brazil, we've been together in Mexico, in Sri Lanka as well, because this is a very um, authentic place with a lot of local people, no tourism at all. And this is a pity because it's beautiful. The sea is beautiful. Yesterday we've been together uh, to an island, Bil- Bijindo Island, that is very close to here, that is beautiful. So I really encourage all the people to visit this place uh, because there is nature. People are authentic, people are friendly, are smiling, very kind. So uh, we really love the, this place.
통영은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수 있는 도시입니다. 이번 여름에도 수륙해수욕장은 웃음과 즐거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여름 막바지 통영의 바다에서 여러분만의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